네, 안녕하십니까. 인디건축입니다. 네. 음, 러바란 끝났고요. 어, 긴 러바란 연휴가 끝났습니다. 아주 길었습니다. 오월 일일이 노동절이더라고요. <laughs> 진짜 직장을 안 다닌 지 오래돼서 이 노동절에 대한 개념이 없었는데, 이 노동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월 일일까지, 월요일까지 빡세게 쉬고, 거의 한 십 일 넘게 쉰 것 같아요. 예, 십 일 정도 쉰 것 같아요. 지금 우리는 현장은 오월 일일부터 이제 우리 친구들 다 들어왔고요. 우리는 이제 이런 빨간 날하고는 크게 상관없이 돌아가는 현장이라서, 어쨌든 뭐 오월 일일부터 월요일부터, 이번 주 월요일부터 다 들어와가지고 일하고 있고요. 지금, 어, 우리 아사또 열심히, 아, 햇빛이 저기 있네. <laughs> 어쨌든 아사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집 모양이 그 이제 막 조금씩 조금씩 드러나는 수준이고요. 예. 음, 전면에 있고 위에 지금 처마, 처마 작업하고 있습니다. 저기 니스플랑이라고 시멘트로 만든 뭐 그거죠. 시멘트로 해가지고 그거 만들고 저기에 또, 어, 마무리하면은, 어, 저기 저 다 완공된 집처럼 예쁘게 될 겁니다. 지금 아사뚜는 열심히 바닥에 그라닛을 붙이고 있습니다. 바닥 붙이고 있고, 음, 아, 우리 인테리어를 제가 그 쇼츠 그, 그 있죠, 유튜브 그 보면서 인테리어에 대한 거 잠깐 잠깐 한 게 나온 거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보면서 열심히 보고 있는데, 좀 예쁘게 해야 되는데, 음, 예쁘게 해야 되는데, 어, 항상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이게 보여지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예. 보여지는 게 정말 중요해서, 예, 인테리어를 예쁘게 해야 돼, 일단. 예쁘게 해야 되는데, 고민 중이에요. 예. 뭐, 그 기존처럼 해도 되는데, 좀 더 예쁘게, 한국은 그 인테리어 하신 분들이 정말 그, 그 공간 효율 좋게 하시니까, 그런 거 보면서, 이 나라만 연택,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클린, 예, 모방, 어, 하려고 합니다. 좀 더 사무실 가서 좀 고민해 봐야 할 것 같아요. 인테리어를 어떻게 공간 효율적이면서 예쁘게 눈에 들어오게, 어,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집이 이게 좀 내부 들어가면 좀 큰 느낌이, 넓은 느낌이 많아서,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어, 세탁실 겸 저, 여기는 저기, 저기 세탁기도 하나 들어오고, 그 다음에 cuci piring, 그 싱크대 그, 그, 그 접시 닦는 거, 그 씻는 거, 그거 들어오고, 여기 이제 jemuran, 여기, 여기 keramik을, 그 keramik 타일을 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그 옷, 옷 말리는 거, 건조, 건조할 수 있는 tempat 을 여기다 만들 거예요. 그 항상 묻거든요. 그런까지 저기 고민 안 하고 설계를 했는 경우도 있는데, 그 아줌마들이 항상 물어요. 이거 옷 말 어디서 말려야 되냐. 음, 근데 그게 좀 그런 게, 음, 아줌마 말 들어보면 우리는 뭐, 옥상에 말리고 말렸던 것 같아요. 하는데, 여기는 뭐, 제 생각에는 주차장에 말리면 안 되냐. 근데 그걸 이제 굉장히 부끄러워한 것 하더라고요. 그게. 예, 부끄러워한다? 뭐 그런 거예요. Shame? 예, 뭐. 그래서 그렇게는 안 해요. 좀, 좀 숨겨진 장소에서. 아, 여기, 여기, 이렇게 뻥 뚫리는 게 아니라 나중에 저기 철문 만들 거예요. 그래서 밖에서는 안 보여요. 네, 그렇게 만들 거고. 여기 위에는 아마 그 kawat duri라고 그러는데, 방범창? 방범? 그걸 할 거예요. 꼭 이것도 해달라 그래요. 여기, 여기 꼭 해달라고. 여기는 그, 그, 저기, 저기, 그게 많아서, 도둑놈들이 많아서, 이 좀도둑놈들이 많아서, 이걸 꼭 해달라 그럽니다. 이걸 꼭 해달라 그러고, 그래서 이걸 그걸 할 거고, 방범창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우리 B satu는 열심히 지금 pondasi를 하고 있습니다. Pondasi를 하고 있고, 이렇게 pondasi를 한 다음에, 어, 여기다가 이제 pondasi 위에 이제 슬롭, 음, 철근을 넣고 이어주는 거죠. 줄기쳐죠. 이어져 가지고 다시 또, 어, 저기 쪼를 칠 거죠. 예, 슬라브를 칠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기초는 다 돼 가지고, 예, 그 다음에 조적을 하게 되죠. 빨간 벽돌. 음, 빨간 벽돌 해야 되겠어요. 계속. 이게 답이 없네요. 이게 안 하면 이게 답이 없어서 뭐 소비자들이 선호하지 않는데 뭐 어떻게 소비자들 선호하는 방향으로 어떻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빨간 벽돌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뭐 별 이슈는 없고요. 요즘 뭐 한국이 계속 뭐 중국하고도 사이도 안 좋다 그러고 그래서 좀 걱정인데, 뭐 정치하시는 분이 잘 해결하실 거고, 어, 경제가 좀 그래서 한국에 있는 저희 형 누나들이 좀 걱정이 되긴 돼요. 어, 여기 어제 우리 이제 실장이 어제 여기 아사토에 집 보러 온 사람이 세 사람 있었다고. 그래서 지금 광고는 그렇게 딱히 이 집을, 집을 중심으로 광고를 낸 적은 없거든요. 이제 계속 광고를 낸 거를 다른 이제 브로커들이 많이 아니까, 여기서 계속 집을 짓는 걸 아니까, 그래서 찾아왔는 거, 브로커가 온 것 경우도 있고, 그냥, 그냥 자기가 알아서 찾아온 경우도 있어요. 뭐 그 전에 뭐 집을 봤는데, 뭐 육 개월 전에 집을 봤는데, 뭐 그때 없다가 그냥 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어, 빠, 예, 예. Ada yang kekurang?
Ya.
Oh, nanti lampunya nanti ganti menurut saya. Katanya ada yang mau ganti lampu.
Tadi itu sana lampu yang sana tidak menyala di tembok itu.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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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u ganti.
Bilang kok colokannya di mana ya? Oh, ternyata lampunya yang mati.
Oh iya, ganti dulu. Ya, ya.
Saya rencana mau pasang P D A M.
P D ya.
Iya.
Oh, iya, iya.
Katanya di sini yang urus itu cuma rumah ini.
Oh, ada, ada katanya. Oh, boleh, boleh.
Nanti cuma saya belum pernah ketemu orangnya itu.
Papage.
Iya.
Oh, sering ada kok.
Dia yang ngurus P D A M katanya.
예, 예, 예. 어, 어.
Mau minta tolong. Karena saya nggak pernah ketemu.
Oh gitu ya.
Iya.
Saya setiap hari ketemu. Siang-siang ada kok, Bapak.
Oh, nanti kalau ketemu minta tolong Kak, sampaikan.
Hmm. 예, 예, 예.
Kalau saya rencana mau pasang. Karena berapa kali saya ke rumahnya tutup.
Hah? Oh, Bapak mungkin pergi ke luar kota nggak? Nggak tahu.
Iya, karena saya lihat tutup di situ.
Oh, oke, oke.
Nanti kalau ketemu saya minta tolong sampaikan.
Eh, 예, 예. 오케이. Ya, mari Pak.
Saya jalan dulu, Pak.
예. 네. 저기 아음박스의 집산 아저씨인데, 어, 아유, 이게, 그러니까 사람을 그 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돼. <laughs> 그죠, 아저씨. 난, 난 저, 진짜 아저씨, 저기, 지금 뭐, 도둑놈인지 <laughs> 테러리스트인지 알고. 하여튼, 하여튼 뭐 사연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착, 어, 성품 착하고 굉장히 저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지금 사는 지 꽤 돼도 계속 저기 서비스 해주고 있습니다. 뭐, 어, 전구가 나가면 제가 전구도 갈아주고, 그건 뭐 얼마 안 하니까. 그게 뭐, 그, 그건 돈 문제가 아니고, 뭐, 아마 그, 그렇진 않아요. 뭐 그런 돈 문제는 아니고. 그래서 조금 조금 불편한 게 많으니까, 그거는 제가, 예, 어, 우리 여기 어차피 우리 실장도 있고, 우리 여기 다 전문가들이니까, 전기 전문가니까 불편한 거 있으면 말씀하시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이 집에는 또 뭐 그 냉장고를 샀는데, 냉장고가 그 냉동실 있잖아요. 그게 얼음이 뭐 이렇게 과하게 어는 것 같아요. 뭐 그 뚜껑에도 열고, 뭐 거기도 서비스 센터에 전화해가지고 거기도 어, 전화 연락해주고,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여기 이제 여기는 남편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철저하게, 예, 철저하게 하죠. 예, 철저하게 이렇게 막 방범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죠. 예, 그 말씀입니다. 여기서. 예, 여기 씨씨티비도 보이시죠? 씨씨티비도 달고, 저 안에 방범창도 있어요. 방범창, 방범창. 어, 그 창문에 그, 그 교도소처럼 막는 거 있잖아요. 예, 그것도 있고, 이 옆에는 또 뭐 했네. 예, 요거는 이제 우리 까노피 우리 이제 친구가 했고, 우리 저 친구가 지금 계단 만들고 있습니다. 이 친구 계단 만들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그 뉴스를 보니까 사실 왜 그런지 알겠어요. 뭐든 훔쳐가 보니까 뭐 핸드폰도 훔쳐가고 그냥 낮에 잠깐 들어와서 오토바이 훔쳐가고, 이게 뭐 후진국들은 그쵸? 옛날에 우리나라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많았을 거예요 아마 그런 좀도둑들이. 저도 옛날에 어릴 때 생각해보면 우리 어머니가 이제 막 대문을 열고 마당에 물청소를 하고 하는데, 제 자전거가 있어요. 제 자전거. 예. 아직도 기억나. 은색으로. 그런데 그게 없어졌어요. 저희 집에는, 저희 집에 옛날에 대구의 성당동 집은 이렇게 골목 안에 있었는데, 저희 집만 있었는데. 그러니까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예. 우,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주택 단지에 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신경 별로 안 쓰는데, 여기는 이제 조그만 주택 단지라서 여기는 경비를 세우려면 보통은, 어, 보통은 여기 이 사람들이 여덟 명이, 집주인 여덟 명이 모여서 얼마씩 내자 이렇게 해서 합니다. 보통은 이런 데는 이제 자가 말람만 두죠. 한 명. 자가 말람. 말, 그러니까 이제 날 밝을 때는 없고, 말람, 밤에만. 예, 그렇게 두기도 하고, 그거는 제가 터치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그렇고. 그리고 이, 이제 이런 집을 만들면, 전 한 번도 심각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집 주소가 있거든요, 주소. 집 주소를 만들잖아요. 집 주소를 만드는데, 이게, 이게 원래 이게, 이게 땅이었죠. 그래서 제가 이제 택지 분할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이 주소가 여기까지만 여기, 그러니까 이게, 어, 무슨, 여기는 족자주, Daerah Istimewa 족자주, 그 다음에 Kabupaten Sleman, 슬레만 군, 그 다음에 여기 수코하르조, 그 다음에 면, 뭐 desa 뭐시긴 리, 이렇게 나오고, 여기가 강이, 강이 무슨 이름이에요. 이 강이 이, 이 앞에 조그만 길이에요. 이게 이 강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주소예요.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누가 땅을 사서 집을 짓게 되면 강 몇 번지, 어, 그걸 이제, 어, 뭐, 아떼하고 정해주기도 하지만, 제가, 제가 보통은 이 집 주소 같은 경우는 제가 정해요.
예, 제가 이제 여기 부미 센토사라고 이름을 정하고, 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카플링 번호를 정하고, 그렇습니다. 그 주소가 어제 우리 후배가 주소 때문에 뭐라 그러길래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제 집도 그렇죠. 제 집도 강까지 나요. 강 부겐빌은요. 앞에 길이 이제 골목길, 부겐빌 길, 제가 그냥 번호 붙였어요. 제가 번호 붙이고. 문제가 생기면 뭐 나중에 뭐, 아, 때 얘기하겠지. 제가 번호 붙이고. 왜냐면 요즘에는 하도 그 뭐 쇼핑인 게 많아가지고 뭐 물건 배달 오는 게 엄청 많잖아요. 음식도 배달 많이 오고 여기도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그랬습니다. 아, 오늘 저희 라바란 끝나고 잠시 어 뭐 쓸데없는 얘기, <laughs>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얘기들, 예, 했습니다. 예. 음, 확실히 확실히 이렇게 여덟 채지만 이렇게 집을 지으니까 뭔가 있어 보여서, 여기는 여기는 사실 볼품이 없잖아요. 여기는 볼품이 없는데 여기를 조금만 더 보면 요렇게 형성이 돼 있어서 확실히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앞으로 이렇게 좀 나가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